7월 27일에 삼성전자 컨퍼런스 콜이 있었는데 상당 시간을 할애한 내용의 핵심은 고대역폭 메모리 HBM입니다. 컨콜이 SK하이닉스에 좋게 작용했다라는 평가가 나오기도 했는데 이 12만 1,000원대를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프로그램 물량들이 대량으로 들어왔죠. 지금 현재 하이닉스가 상당히 좋은 주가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입장은 HBM 기술과 생산 능력 확보에 집중하겠다라고 했고 조금 뒤처진 감은 있죠. 하이닉스가 HBM 몰빵식 밀어주게 하는 조금 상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HBM 연간 성장률이 연 20%다, 연 30%다 이런 말들은 시장 참여자라면 다 들어봤을 법한 얘기인데 특히나 최근에 이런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BM, 포스코홀딩스 이런 종목들이 조정이 나올 때 26일, 27일 이런 조정이 나올 때 증권사나 언론사에서 반도체, 특히나 HBM 관련으로 상당히 많은 소재거리로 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게 어떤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하이닉스가 HBM TC 본더 취급을 하는 한미 반도체에 대량 발주 이슈가 있고 그걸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이 한미 반도체인데 지금 상당히 높은 자리에 있기는 하지만 중력을 받고 빠져야 될 자리에서 빠지지 않고 버텨준다는 것에 주안점을 뒀습니다. 올라갔다는 것은 중력을 받으면서 내려야 되는데 내리지 않고 옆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기 앞서서 지난 영상에서 제가 아이센스라는 종목을 조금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 다루고 나서 좀 하락이 나왔는데 저는 매매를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단일가 때 눌릴 때 매수를 했고 조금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나서 다음 30분 때 매도를 바로 조금 더 하고 좀 이상하다 싶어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 날에 그 다음 이렇게 올랐지만 그 다음 날 단일가 해제가 되는 시점에 바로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고 거래가 터지면서 급락이 나오길래 바로 다 손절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26, 27 다 주가의 흐름이 좋지 못했는데 조금 지켜주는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이렇게 또 매수를 했는데 또 이렇게 쭉쭉쭉 내려갈 때 또 손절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센스로는 한 3번 정도 다 손절매로 하면서 투자 심리가 저는 좀 좋지 못한 한 주였는데 제가 지금 아이센스를 다시 한번 브리핑을 드리는 사유는 언급을 드린 종목은 주식을 어느 정도 한 사람이라면 올라가는 게 당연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뭐 유튜브 알고리즘이 떠서 보는 거나 아니면 뉴스나 뉴스가 아니고 저 증권 프로그램에서 보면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종목을 추천을 하고 오르면 자기가 올랐다, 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오를 거라고 했죠, 제 말이 맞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정말 보기가 싫은데 저는 그렇게는 하진 않겠습니다. 아이센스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내렸는데 내렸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고 일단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제가 저번에 예전 영상에서 거래량이 터진 종목에 한해서 5일선을 이탈을 하면은 5거래일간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그런 영상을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 5거래일, 지금은 4거래일이 돌아 나가고 나서 지금 5일선을 다시 안착을 했죠. 그렇다는 것은 5, 5 대칭, 1수 대칭, 4거래일, 4거래일 대칭, 예를 들면 그런 대칭의 관점을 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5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뭐 하루 이틀 이탈을 살짝 할 수도 있겠지만 더 이상 이탈하지 않고 이 위에서 1, 2, 3, 4 살짝 이렇게 올라가면 다시 한번 거래 호재를 터뜨리면서 상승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게 아니고 만약에 이 5일선을 회복을 했던 그 양봉의 시가 라인을 다시 종가상 기는봉으로 이탈을 하면서 흐름이 좋아지지 않는다면 이 종목은 다시 한번 지지부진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보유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이 양봉의 시가를 종가상 강하게 음봉으로 이탈을 할 때는 매도를 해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아직까지는 비만 관련 그리고 당뇨 관련 건강이라고 취합하겠습니다. 건강 관련 종목들에서 아직 돈이 나간 게 아니고 계속 들어오면서 누구는 오르고 누구는 빠지고 누구는 오르고 계속 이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아이센스가 아직은 후발주에 있지만 아직까지는 선발의 위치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9월 달에 또 출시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까지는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아직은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저는 보통 만약에 여기서 아이센스가 좋은 흐름을 보이면서 상승 급등을 하더라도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두세 번 정도 한 종목에서 손절매를 한 종목은 투자 심리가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뇌동매매, 추격매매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매를 한 종목은 더 이상 건드리지 않고 좋은 흐름이 나올지라도 삭제를 하고 다른 종목을 보는 편입니다. 그 종목이 바로 한미반도체인데 지난 영상에서 제가 지난 영상이 아니고 지난 금요일에 매수를 하고 보유 중인 종목임을 오해가 없도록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분봉상 보자면 언제 매수를 했냐면 종가에 종가 매수를 했습니다. 매수를 했던 사유는 마찬가지로 최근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전고점을 향해서 돌파를 해주려는 그런 좋은 움직임을 보이고 있고, 또 상승이 크게 나왔으면 중력을 크게 받으면서 떨어진 게 정상인데 그렇지 못하고 버텨주고 있다. 그래서 좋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보고 있는데, 또 특이한 점은 지금 관점은 시장은 2차 전지와 반도체가 있습니다. 2차 전지 vs 2차 전지 대 반도체다, 이렇게 봐야 된다는 건데, 한번 볼까요? 어떤 종목이 있는지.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150만 원을 찍고 나서 하락을 하고 지금 바로 위에 5일선이 있고 그 위에 매물이 있고 또 그 위에 매물이 있죠. 2차전지 대표 종목인 에코프로비엠도 바로 위에 이평선이 있고 그 위에 매물이 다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 금양 마찬가지죠. 그와는 반대로 제가 지금 반도체를 물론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회복을 하면서 야금야금 상승을 하면서 에코프로가 200만원, 300만원 갈 수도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지금 단기간 봤을 때는 이 위에 바로 위에 매물이 깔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단기간 이런 큰 조정을 받고 왔다 갔다 하는 움직임이 컸다는 것은 이런 차트에서 시장의 돈이 매수세가 안정적으로 몰릴 가능성은 없다, 단기간. 그래서 한미반도체, 예를 들면 반도체 종목은 어떤지 비교를 하자면 한미반도체, TFE, 이평선 위에서 캔들이 형성이 되고 있죠. 제우스 마찬가지 이평선 위에서, HPSP 이평선 위에 있고 매물이 없다. 지켜줘야 될 자리를 지켜주고 있다. 이오테크닉스 마찬가지 정배열에서 이평선보다 위에 있고 52주 신고가, 좋은 흐름을 대부분의 반도체 종목들이 보이고 있다는 것은 이렇게 하락이 나와도 여기서는 지켜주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반대로 여기서 상승을 하더라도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측면에서 대부분의 반도체 종목은 저항, 조정이 나오더라도 다시 한번 단기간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STI나 이수페타시스나 프로텍은 조금 밑에 있죠. 주성엔지니어링, PSK홀딩스, 가온칩스, 레이저셀, 대덕전자 이런 반도체 PCB 종목들이 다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기간 다음 주로 봤을 때는 제 관점이 다를 수도 있겠지만 틀릴 수도 있겠지만 2차 전지 vs 반도체로 본다면 다음 주는 반도체가 승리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측면에서 지금 한미 반도체를 대장으로, 그리고 TFE나 다른 HBM 관련 제우스나 HPSP, 이오테크닉스 이런 종목들을 좋게 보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이런 12만 1000원대를 이탈하지 않는 한, 만약에 여기서 이까지 눌린다면 또 지지 관점으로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한미반도체를 매매를 할 때는 공시를 볼 때 한미반도체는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되었습니다. 지정은 오래전에 되었고 지금 판단일이 8월 1일입니다. 이제 해제가 다음 주에 투경에서 해제가 될 예정인데, 동그라미 1번과 2번의 사유는 요건에 뭐 거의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60, 100% 이상 상승 보지 않겠습니다. 3번을 보자면 판단일 T 종가가, 그러니까 8월 1일 종가가 최근 15일 종가 중 최고가가 되면 안 된다라는 것인데, 15일이면 대략 여기서 이까지입니다. 7월 31일 하나가 나온다라고 치면, 그러니까 7월 30일에는 급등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상관이 없고, 대신에 8월 1일 종가만 이 7월 30일 이 안에서 15로 거래일 안에서 이 밑에서 종가가 마감이 된다면 투경이 이제 해제가 됩니다. 보통 제가 주식을 하면서 투자 경고가 해제가 되면 신용이 되고 이제 경고가 해제가 되었네라는 그런 투자 심리, 매수세로 인해서 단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또 한미반도체를 매수한 이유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실 거면 이 공시를 보시면서 투경이 해제가 되고 해제가 되는 시점에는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 그런데 그와는 반대로 주가의 움직임이 예상치 못하게 급락을 해버린다면 또 어디서 손절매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될지, 그런 거를 본인 원칙 하에서 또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제 관점을, 추천 종목이 아니고 제 관점을 공유를 드립니다. 그래서 현재 좋게 보이는 반도체 종목들은 이런 종목들이 있고, 그렇다고 2차전지 종목들이 지금 끝난 게 아닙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이런 장대 음봉이 나오고 이런 정말 분봉상 보면 정말 출렁거림이 큽니다. 이건 다 팔아먹기 위한 양봉이죠. 그래서 이런 모습도 있지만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충분히 밑에서 어디까지가 밑인지는 모르겠지만 받아갈 만하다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이 SK하이닉스를 필두로 해서 지금은 삼성전자가 반도체의 대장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물론 시총은 높지만, 그래서 SK하이닉스가 어떤 흐름으로 그리고 프로그램이 어떻게 들어오고 빠져나가는지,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항상 저는 자고 나면 바로 뉴욕 증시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는 편입니다. 잘 보시면서 2차전지와 반도체 시소 타기를 또 잘 보시면서 돈이 이 두 종목, 두 섹터에 다 들어오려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한 섹터는 지고 한 섹터는 오르고 이런 것이 계속 반복이 될 텐데, 그런 흐름을 잘 관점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흐름 속에서 좋은 대응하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